조례 자체는 참 앞서가는 조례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통상 하는 말 중에 그 디테일한 것이 오히려 악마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악마는 디테일이다라는 그런 용어를 우리가 속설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네.
조례를 만들고 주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겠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 격차를 허물고 차별을 없애고 이렇게 가려고 그게 바로 이제 보편복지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취약계층을 먼저 접근하고 넓게 가느냐 아니면 먼저 접근을 하고 좁혀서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이 양날개를 가지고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이 조례가 굉장히 내실 있는 조례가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아까 22개 시군에서 지금 하고 있다 그랬죠.
예.
22개 시군 중에 아주 잘 운영이 되고 있는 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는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한 자료를 받아서 우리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까 230여 명의 그 이제 육아휴직자의 개인정보를 보자는 것은 아니고요.
네. 예.
그 직종별을 좀 확인을 해보고 그런 어떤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다. 네, 저는 그런 얘기를 이석주 의원님께 오히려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이제 시정부에도 질의를 해서 내용을 확인해보고 또 심도 있게 더 같이 논의를 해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네. 예. 한 말씀 더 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십시오. 예.
네. 개인적으로 위원장님께서 정리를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조례 취지 자체는 이 남성이 육아휴직을 도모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네. 예, 예.
취약계층이라고 굳이 얘기를 하자면 지금 남성이 지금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잘 쓰자라고 장려하자고 만든 지원 조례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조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서 조민경 청년 의원이 처음 발의한 조례로 거기 조례를 참고하시면 좋으실 듯하고 22개 지자체 중에 어떤 데는 이 금액을 명시를 안 한 데가 있고 이 개월수를 명시 안 한 데가 있고 이러한 차이가 있지 나머지 조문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단 분이시든 중소기업 분이시든 모두 다 우리 여수 시민입니다. 여수 시민 남성 육아휴직을 장려하기 위한 거고요. 특히 지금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2020년도 고용노동부 자료에 따르면 육아휴직자의 월평균 소득은 348만 원이고 육아휴직 월 평균 급여는 102만 5천 원으로 평균 육아휴직 소득 대체율은 29.5%에 그칩니다. 그래서 이 50만 원을 지원을 하게 되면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앞으로 이런 경직된 조직 문화에 좀 바꿔나가는데 일조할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좀 현명한 판단으로 원안 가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석주 의원님의 뜻은 우리 환경복지위원회 의원님들이 충분히 알고 있고요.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에 계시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